안녕하세요. 빌딩멘토 더빌딩 부동산의 최혁입니다. 빌딩 투자를 희망하는 투자자들이 제게 이런 질문을 종종 하게 되는데요. 지금 사야 될까요? 아니면 가격이 떨어진 후에 사야 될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지금 사는 게 맞는지, 너무 불안한 상황인데 지켜보고 사는 것이 맞지 않나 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가격이 떨어진다는 확신이 있다면 떨어지고 사면 되겠지만, 부동산은 지역적 특성이 강하여 어디가 떨어지고 어디가 올라갈지 알기가 쉽지 않기에 기회를 놓치면 또다시 후회하는 상황이 연출될 가능성도 배제하기 어렵습니다. 투자는 어려운 영역입니다. 단순하지 않습니다. 다양한 변수들이 있기에 선택이 쉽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상황이 좋을 때도 어려웠고 상황이 나빠지면 더욱더 어렵게 느껴집니다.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팔아라. 투자의 대가들은 쉽게 말하는 것 같은데 막상 투자를 하려고 하면 쉽지 않습니다. 공포에는 쳐다보지도 않고 환희에 사서 상투를 잡은 것은 아닌지 고민하게 되는 것이 대부분 투자자들의 고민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사야 하나? 아니면 가격이 떨어지고 사야 하나? 그것을 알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것은 신의 영역이 아닐까요? 짧은 경제적 지식으로 가격은 수요와 공급에 의해 결정된다고 배웠는데 수요와 공급을 예측하는 것도 쉽지 않은 영역인 것 같습니다. 투자는 심리적 요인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타이밍을 맞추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이천십칠 년 미국의 금리 인상이 가속화될 때 대부분 시장 충격이 엄청나서 조정을 받고 가격이 하락할 것이라 예상하는 투자자들이 적지 않았습니다. 또 코로나가 발생하고 가격 조정을 받을 것이라 생각했던 투자자들은 어땠나요? 시장을 예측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런 상황을 너무도 잘 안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은 지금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요?
타이밍을 맞춘다는 것은 불가능한 영역입니다. 그것을 인정하는 자세가 필요해 보입니다. 자신이 할 수 있는 능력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해 보입니다. 상황이 좋을 때는 살 수 있었을까요? 대부분 사지 못하는 사람들은 어떤 상황이 와도 쉽게 결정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부정적 생각이 너무 커서 남의 말을 듣지 않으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신만의 확고한 믿음이 있기에 전문가의 의견보다는 주변인들에게 원하는 대답만 듣기를 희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결국은 자신이 사지 않아야 할 이유들이 다양한데 경험 없는 주변인들은 자신의 의견에 동조해주고 그런 대답을 너무도 친절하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돈만 있다고 투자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빌딩 투자는 자신의 종잣돈과 신용까지 모두 합쳐 투자를 해야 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대단한 용기가 필요합니다. 위험을 다룰 수 있는 그릇이 되었을 때 과감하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 돈만 있으면 된다고 쉽게 생각하지만 현실적으로 빌딩 투자는 쉽지 않습니다. 빌딩 투자에 대한 부정적 생각을 가지고 접근하는 사람들에게는 기회는 더욱더 없습니다. 불로소득이라고 폄하하는 행위, 시세를 인정하지 않는 자세, 지가 상승에 대한 믿음보다는 매물의 가격을 낮춰서 자신에게만 이로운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기를 희망하는 투자자에게는 빌딩 투자는 더욱더 접근하기 어려운 영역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 상황은 어떤가요? 사야 할까요? 가격이 떨어지는 시점에 사야 할까요? 부정적 뉴스가 대부분인 상황에서 더욱더 용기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결국은 살 수 있는 사람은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역량으로 위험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거나 언젠가는 오를 것이라는 확신과 믿음 있는 사람일 것입니다. 장기 투자를 통해 보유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타이밍보다는 가치에 집중하는 것이 투자를 잘하는 것입니다. 돈의 가치 하락은 당연하지만 빌딩 자산의 상승과 하락은 알 수 없기에 장기적으로 오를 것이라는 믿음에는 변함이 없어야 합니다.
투자를 잘한다는 것은 지금 사야 하나 가격이 떨어진 후에 사야 하나가 아니라 준비된 시점에서 최선의 선택을 할 수 있는 용기와 자신의 역량 개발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사람에게는 항상 기회가 있고 성공 투자는 더 이상 남의 일이 아닌 자신의 현실이 되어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빌딩 투자 어렵게만 느껴지시나요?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확실한 성공 동반자가 되어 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이 건물주가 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